아들을 숨기고 살아야했던 80년대 최고의 여가수. 그녀는 미군부대 앞에서 레코드 가게를 했던 아버지 덕분에 어린 시절부터 노래를 접하고 무대에서 노래를 했다. 1979년 한 공연장에서 이탈리아 출신 뮤지션 프랑코 로마노를 만나면서 그녀의 가수 인생은 바뀌게 되는데 이때 결성한 밴드가 발표한 노래 영원한 친구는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게 된다. 이후 1984년 이 노래를 발표하며 다시 한번 톱가수의 반열에 올라서게 되는데 이 시기에 그녀는 기획사 대표와의 사이에서 아들을 낳았지만 가수 활동을 위해 아들을 남동생 호적에 올릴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.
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. 그저 눈치만 보고 있지. 난 속삭이면서도 사랑한다는 그 말을 못해.
독특한 음색으로 수많은 히트곡을 남긴 이 가수는 바로 나미다.